합니다.
보드게임 체스.
체스. 체스, 체스.
아이고, 그리고 체스란
위대한 보드게임 체스를
응.
두 사람이 체크무늬의 판과 특별한 모형으로 네, 만들어진 말을 이용하여 상대의 최고말인 킹을 잡힐 수 없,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몰아넣는 이인용 보드게임이다.
어, 아,
일단은 이렇게 하니까 좀 근데 자, 먼저 세타와 체스.
뭐가, 뭐가.
약 사천 년 전, 이거 글자 안 나오니까 잘 들어야 돼.
응.
약 사천 년 전 인도에 전쟁을 좋아했던 시네그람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. 그 왕은 워낙 전쟁을 좋아해서 백성들은 늘 불안에 떨어야 했어요.
그렇구나.
그때 세타라는 한 승려가 왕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 전쟁과 비슷한 체스를 발명하였습니다. 왕은 체스에 재미를 붙여 전쟁을 그만두었고 어, 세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상을 말하도록 하였습니다. 자, 세타는 잠시 세- 생각한 후에 많은 금은보화 대신 다음과 같이 요구하였습니다.
아, 말풍선.
체스판에는 모두 예순네 칸의 자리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칸에는 쌀 한 톨, 두 번째 칸에는 쌀 두 톨, 세 번째 칸에는, 네, 세 번째 칸에는, 이 발음이, 세 번째 칸에는 쌀 네 톨, 다섯 번째 칸에는 쌀 여섯 톨. 이렇게 칸마다 저 칸에 두 배씩의 쌀을 주십시오라고 하였고, 왕은 이를 승낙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이는 왕이 세타에게 절대로 줄 수 없는 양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이는 약 이의 육십사 제곱에 마이너스 일로 약 대충 이런 톨입니다. 저도 읽을 줄 몰라요. 자, 다음 체스의 어?
방금 세타가 뭐로 한 거야? 근데 방금 세타가 그걸 어떻게 주라니까 뭐라고 한 거야, 세타가?
아니 세, 아니 세타가 아 세타 이거 뭐
뭐라고 했어? 응. 크크로 빙뽕? <laughs> 왜 갑자기 크크로 빙뽕이 나와?
일단은 체스의 역사. 저 방금 봤듯이 일단은 체스하는 여성에게 만들어진 전설이지만 저거 그냥 전설이고요. 실제로 제대로 기록되어 있는 것은 육 세기입니다. 자, 굽타, 굽타 왕조란, 옛날에 굽타 왕조라는 인도의, 인도 쪽에 왕조가 있었는데, 네, 가장 어린 왕자가 전쟁에서 죽자 그의 어머니가 슬퍼하였어요. 네, 당연한 거 있는데, 그래서 형이 슬퍼하는 어머니를 위하여 전쟁을 달리 표현한 아슈타파다 보드, 일명 차투랑가라는 게임을 발명하게 됩니다. 만들게 되는데, 이것이 체스의 시초가 됩니다.
어, 어.
그 많은 나라로 이걸 퍼져나가게 되는데, 그 후
어디서 또?
페르시아로 이 게임이 넘어가게 되면서 지금과 같이 변화하게 되었습니다.
나.
자, 이후 실크, 이후 실크로드를 통해 예, 다양하게 동아시아, 동남아시아로 이렇게 퍼져나갔고 각 지역마다 고유한 뭐 저러
우와!
네.
체스에서 비슷한 체스 비슷한 게임들이 네, 생겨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문제. 이중 현재 체스와 가장 비슷한 형태를 띈 지역은 어디일까요?
어? 어?
그러니까 체스, 그러니까 지역마다 다 막 고유의 그 게임들이 막 생겨났다 했잖아.
패스. 아, 아, 저 알겠어요. 저 알겠어요. 패스는 당연히 거기죠.
어딘데요? 어딘데요?
한국이죠.
틀렸어요. 유럽이에요.
아, 아, 유럽이구나.
말도 안 되는. 뭔 한국이야.
유럽이에요.
한국이지, 체스는. 우리 집에도 체스가 있다고.
아니, 체스가 서양식인데 뭔 한국이야.
아니야,
너, 너 한수연 책을 잘 안 읽었니?
유럽, 아, 뭐 어쨌든 유럽이고요.
아니, 난 한국이야. 우길 거야.
네.
자, 그리고 약 천 세기경 체스는 정, 정식 교육의 일부가 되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정식 교육의 일부가 <laughs> 되었습니다.
<laughs>
그냥 풍자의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. 하지만 교회에서는 체스에 대해 회의적이었습니다.
아, 아, 아. <laughs> 아니, 뭐야.
체스, 교회에서는, 교회에서는 사람들이 체스의 시간을 너무 낭비한다고 말했습니다.
하긴.
또 잠시지만 뭐 프랑스에서는 체스가 금, 잠시 동안 금시, 금지, 아, 금지되기도 하였습니다. 그 다음 십오 세기에 접어들면서 체스는 현재의 이런 모양, 현재의 이런 모양을 띠게 되고, 그 후로는 네, 체스는 경쟁 게임이 되었고 남녀노소 모두 즐기는 게임이 되었습니다. 또한 소련은 네, 체스 인재 양성에 전력을 다하였고 그 결과 한 세기 동안 챔피언 자리를 차지하였습니다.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딥블루라는 체스용 프로그램이 체스 챔피언 카스파로브를, 카스파로브를 꺾게 되면서 챔피언은 사라졌어요.
한국. 아, 아, 아. 그건 죽었다는 거야? 사라졌으니까.